금리는 올랐지만 여전히 낮은 금리로 메리트가 큰 디딤돌 대출, 최저 이에서 삼 퍼센트대의 금리에 급여이체 등 부수거래 조건도 없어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죠. 디딤돌 대출은 항상 많은 질문이 올라오는 대출 상품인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디딤돌 대출 질문들을 모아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준비되셨다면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지금부터 디딤돌 대출 컨텐츠에 가장 많이 달렸던 질문들을 정리해드릴 건데요. 먼저 작년 십일월부터 디딤돌 대출에 큰 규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방공제 의무 적용입니다. 수도권 소재 아파트를 구입하면서 디딤돌 대출을 받는다면 방공제가 차감되죠. 방공제란 소액 임차보증금, 즉 최우선 변제 금액을 대출 한도에서 제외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예시를 들어볼게요. 서울 비규제 지역의 사억 아파트를 구매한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인 이억 팔천만 원까지 가능하겠죠. 하지만 디딤돌 대출은 서울 소액 임차보증금인 오천오백만 원을 차감한 이억 이천오백만 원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집을 구매하실 땐 대출이 가능한 금액이 얼마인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만약 디딤돌 대출로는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보금자리론이나 은행 재원 상품으로 알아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뱅크몰에서는 보금자리론과 일금융권 은행, 보험사 등 다양한 상품을 준비했으니 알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어서 본격적으로 디딤돌 대출에 대한 큐 앤 에이를 알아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주택을 한 채 보유하고 있는데 진행이 안 되나요? 아쉽지만 불가능합니다. 디딤돌 대출은 무주택 서민의 주거 안정을 위한 정부 정책 상품이어서 유주택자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진행이 안 됩니다. 보금자리론처럼 보유주택을 처분하며 이사를 가는 경우에도 무주택자로 인정받는 것이 불가능하죠. 하지만 보유한 주택이 사용 승인 후 이십 년 이상 경과된 단독주택이거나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무주택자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모님이 주택에 있는데 자녀가 디딤돌 대출을 신청할 수 있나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디딤돌 대출은 무주택자만 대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택 소유를 확인하는 기준은 세대원의 범위가 세대주 및 세대원 전원이죠. 만약 부모님이 주택에 있는 경우에는 자녀인 본인이 전세나 월세로 별도 독립을 해서 세대를 분리해야 하고요. 무주택 가구가 된 뒤에 디딤돌 대출을 신청해야 합니다. 세 번째, 별거 중인 배우자가 일 주택자인데 저도 받을 수 있나요? 아쉽게도 이 경우도 불가능합니다. 디딤돌 대출을 받을 때 주택 소유를 확인하는 세대원의 범위가 세대주 및 세대원 전원이라고 했지만 예외 조건이 있기는 합니다. 별거 등의 이유로 배우자가 주민등록 등본상 세대가 분리되어 있어도 부부는 한 가구로 인정되기 때문에 별거 중인 배우자가 주택이 있다면 무주택자로 인정받을 수 없게 됩니다. 네 번째, 디딤돌 대출은 언제부터 신청이 가능한가요? 디딤돌 대출은 대출 접수일로부터 사십 일 이내에 승인받을 수 있는데요. 보통 사 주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승인이 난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대출을 실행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시기 칠십 일 전부터 서류 접수가 가능합니다. 보통은 필요 시기 삼십에서 사십 일 정도 전에 서류 접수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섯 번째, 디딤돌 대출 승인은 났는데 퇴사하면 대출이 회수되나요? 다행히 최종 심사가 완료된 후에는 퇴사하시더라도 재심사를 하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 최종 심사가 완료되기 전에 퇴사를 하셨다면 재심사가 들어갈 수도 있어서 심사 시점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만약에 아직 최종 심사가 끝나지 않으셨다면 퇴사 시기를 조금 늦춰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부부 합산 소득이 제한 조건보다 높은데 한 명이 퇴사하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증빙소득은 증명하기가 더 어렵고 소멸시키는 것은 의외로 간단하죠. 직장인이시라면 퇴사증명서를 제출하시면 되고요. 사업자이시라면 폐업신고서를 제출하시면 이전 소득은 무소득으로 인정이 됩니다. 부부 중 한 분의 소득만으로 소득 조건이 충족된다면 이 방법으로도 소득 조건을 맞춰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육아휴직 중이라면 무소득으로 증빙이 되나요? 휴직은 연차를 기준으로 삼 년이 넘어갈 경우에 무소득으로 증빙됩니다. 만약 삼 년이 안 됐다면 휴직 이전 소득으로 인정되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하세요. 여덟 번째, 최근 복직을 했습니다. 소득은 어떻게 인정되나요? 최근 복직하셨다면 급여를 몇 번 받으셨는지가 중요한데요. 삼 개월 이상 급여를 받으셨다면 복직 이후 소득이 인정되고요. 월평균 소득의 십이 개월을 곱해서 연소득을 산출합니다. 만약 복직하신 지 삼 개월이 안 되셨다면 휴직자와 같은 조건으로 소득이 인정되니까요. 소득 제한을 확인하실 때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아홉 번째, 이미 디딤돌 대출을 받았는데 부부 합산 소득이 초과했습니다. 대출 금액이 환수되나요? 다행히 디딤돌 대출은 실행 이후에 소득 증빙과 관련된 사후 검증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미 대출을 실행했다면 소득이 초과해도 대출이 환수되진 않으니까요. 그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사후 검증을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디딤돌 대출은 거래약정서 육 조에 따라 디딤돌 대출 채무자는 대출 실행 후 일 개월 이내 대출을 실행한 주택에 전입신고를 해야 하며 전입한 날로부터 일 년 동안 그 주택에 거주할 것이라는 확약을 합니다. 대출 초기에 이 부분만 문제없이 이행한다면 대출은 유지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금리를 더 낮추고 싶은데 우대금리는 어떤 방법이 있나요? 디딤돌 대출의 우대금리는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인 한부모 가구와 장애인, 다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구입의 우대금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우대금리는 조건이 내 의지로 맞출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이외의 금리를 낮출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청약저축가입, 부동산 전자계약 체결이 있습니다. 부동산 전자계약 체결은 국토교통부 전자계약 시스템을 활용한 계약을 말하는데요. 전자계약을 한다면 금리 할인뿐만이 아니라 등기대행 수수료가 삼십 퍼센트 절감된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자녀, 신규 분양주택 가구나 준공 후 분양 전환 임대 아파트 분양의 우대금리도 있으니까요.
해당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꼭 챙겨가세요. 열한 번째, 청약저축 할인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청약저축은 기간과 납입 횟수에 따라 우대금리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간혹 기간이나 납입 회차가 조금 부족해서 우대금리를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꿀팁을 드리자면 청약저축은 선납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미리 선납을 할 경우에 최대 이십사 개월까지 기간과 납입 회차를 인정받을 수 있는 제도죠. 청약저축 우대금리를 받고 싶은데 납입 회차 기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선납 제도를 잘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개설일을 기준으로 회차가 인정되기 때문에 이제 막 개설한 통장에는 이십사 개월치 납입금을 넣더라도 기간이 부족해서 인정을 받을 수 없다는 점은 꼭 참고해주세요. 열두 번째, 대출 이용 중에 우대금리 요건을 충족하면 금리가 내려가나요? 가능은 하지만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대출 이용 중에 적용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는 자녀 출산, 다자녀, 장애인, 다문화 가구 네 가지의 조건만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는데요. 위 네 개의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대출 이용 중에 조건이 충족되더라도 우대금리를 받을 수 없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디딤돌 대출과 관련해서 가장 많은 질문 열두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이외에도 정말 많은 질문이 있었지만 다 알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다른 질문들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팽빠!